한번 들어보셨을 만한 플루토라고 불리는 초고속으로 날아다니면서 핵탄두를 맘대로 뿌리는 이제 기상천외한 이제 물건을 만들었다더라고요.
예. 야, 이거 플루토란 이름 자체가 그리스 신화의 명왕, 지옥의 왕이잖아요.
명왕.
오, 세상에. 대체 그러면은 어떻게 가는 거죠, 이건? <laughs>
이게 사실 살짝 오해하는 게 아까 전 비행기도 그렇고 이게 막 엄청 빠르게 달리는 목적은 아니에요.
네네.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용융 원자력 폭격기, 걔는 목적이 뭐냐면 오래 떠 있는 거. 전략적 목적이 다른 거죠. 오랫동안 채공돼 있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영원히 떠 있는 폭격기.
그냥,
말 그대로 또 언제 공간 협박할 수 있고. 근데 얘는 아예 다르게 아마 얘 엔진 자체는 빠르게 날렸어야 되니까, 다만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핵탄두를 최대한 많이 실어가지고 음속이 몇 배를 달리면서 핵탄두를 그냥 떨고 다니자.
야, <laughs>
<laughs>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그렇게 많은 데이터가 없는 게 얘를 용융 원자로 자체야 나중에 저희가 발전용으로 이렇게 좀 더 개발이 되고 실제 실운전도 해보고 실험도 했다 했잖아요.
유산이 좀 남아있네요, 그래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는 페이퍼 플랜이거든요. 뭐 그렇게 얘가 실제 만들어지거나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얘는 진짜 그냥 되게 극단적인 공격 무기였네요, 정말로.
극단적 공격무기죠. 그러니까 그 당시 때 얘의 목적은 그거예요. 1메가톤급 핵폭탄을 최대한 빠르게 던지면서 흩뿌리자. 근데 얘 역시도 엄밀히 얘기하면 ICBM이랑 비슷한 목적을 달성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자탄을 뿌리면서 지나가는 거랑 그냥 꼬라박으면서 자탄을 뿌리는 거랑 약간 그 차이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건 첫 번째 정확성이고, 두 번째 실내에 돌아가죠.
그렇죠.
파일럿이 없더라도, 혹은 이제 국가 행정력이 마비되더라도, 혹은 우리가 먼저 핵을 맞아가지고 통신이 그 마비된 상황이더라도 사일로에 들어간 애는 일단은 지정해주면 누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인류 멸망의 날에 이제 뭐 Doomsday 이제 그런 게 아직도 작동된다 하는 게 그건 다 사일로 기반이거든요.
둠스데이. 그쵸.
그러니까 사장되는 것은 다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유지보수도 필요할 것이고 얘를 우리가 365일 달 얼마 기름 많이 먹겠어요.
또 움직여야 되니까 움직이면 아무래도 여러 가지 공학적인 기술이 들어가거든요, 무기는. 사일로는 그냥 박아만 두고 수학적으로 계산만 해놓으면 되니까.
그렇죠. 하지만 그 사일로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용융 원자로 기반의 채공 시간 무한대에 가까운 폭격기 개념, 혹은 이런 플루토 이런 개념이 좀 사장된 건 있죠. 같은 목적을 달성하는데 훨씬 더 효율적인 애가 있으니까.
그렇군요. 그러면 무기가 여기까지 이제 로켓 그리고 비행기 이쪽이었는데 다른 쪽으로 핵무기가 응용됐던 분야는 또 있나요?
이제 북한에서도 열병식 꼭 나온 핵 배낭이라고 하죠.
아, 북한이스탄. 그렇죠.
북한이스탄 팡 크게 터진 핵폭탄보다는 dirty bomb이라고 하죠.
배낭이라는 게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 무기인가요? 말은 많이 듣는데 잘 몰라서.
그게 소형화를 정말 가능하게 했다라면 공학의 기술 뭐 발전해가지고 하면 만약 소형화가 사람이 들고 와서 빡 눌러서 터진다.
아, 카미카제 같은 건가요?
그렇죠. 카미카제죠. 어디 카미카제긴 해요, 쟤는.
아, 그렇구나.
그리고 핵 포였을 거예요, 아마.
그거 영상 유명한 거 많죠. 230mm 포인가 거기에 넣어가지고, 예, 퐁 터지거든요.
무반동포 같은 거요.
와우.
군인들 보면 아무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총 들고 그냥 봉 보고 있어요. 그런 낭만의 시절이 있었다.
낭만의 시대가 있었다.
요즘 마지막으로 이제 기억이 나는 거는 이제 뭐 푸틴이 공갈 협방으로 됐던 뭐 포세이돈으로 됐던 핵어뢰.
아, 해고래.
핵 추진이고 그리고 이제 탄두도 핵폭탄이에요. 걔는 살짝 다른 게 핵 추진이기 때문에 잠수함처럼 여기 뒤에 이제 원자력 동력으로 이제 운전되는 이제 엔진이 프로펠러가 있기 때문에 얘는 어디든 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뭐 부산에서 쏴가지고 쭉 가가지고 저기 아래에 있는 막 필리핀을 사격할 수도 있고.
그렇죠.
이야, 무섭네요, 진짜. 이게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맨 앞에 이제 길버트 아저씨의 낭만의 시대를 봤잖아요. 근데 그때랑 이제 그 다음으로 무기를 보고 있는데 굉장히 느낌이 다르네요. 길버트 아저씨의 이런 상자는 정말 무지에서 왔던 그런 실수였고 사람들이 밝혀지니까 보안을 해가면서 이제 퇴출된 수순인데 무기들은 사실은 이게 퇴출됐다기보다는 더 좋은 게 발명됐기 때문에 사장된 페이퍼 플레인이네요.
맞아요. 엄청 많죠.
사실 공대공 핵미사일도 이제 미사일 하나하나의 정밀 유도 기술이 발달하니까 그래 사장된 거고, 다른 플루토나 이런 것들도 ICBM이 발달하니까 그렇게 사장된 그런 플랜이라는 게 참 뭔가 대단 신기하면서도 씁쓸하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낭만의 시대 약간 아쉬운 유산들 이런 거에 대해서 이거는 진짜 될만했는데 아 이걸 왜 안 했을까 싶은 그런 게 있을까요?
아, 고속로 기술이 가장 아쉽죠.
고속로 기술. 그렇죠. 이제 사실 50년대 60년대 개념 정리가 된 거를 이제 끌어와 가지고 4세대 차세대라고 하고 있잖아요.
이미 예전에 실증 미국에서는 이걸 가지고 사용 핵연료를 태울 수 있는 원자로이거든요. 중성자가 고속, 말 그대로 힘이 엄청 세니까 사용 핵연료에는 우리가 싫어하는 그런 이제 막 이거 10만 년 들고 있어야 되는 그런 친구들을 꽝 때려버려서 반감기가 훨씬 짧은 애로 바꿔주는 거죠.
뭔가 되게 쓰레기 태워서 발전하는 열병합 발전소 같은 느낌이네요.
정확해요. 하지만 훨씬 더 깨끗하죠. 이 소듐 고속 냉각로 이 시스템, 이 플랜 자체가 원래는 용융염 원자로 서로 같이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경합 붙었어요. 그러다가 뭐가 이기냐, 소듐 고속로가 이겼어요. 그래서 용융염 원자는 60년도 이후로 이제 플랜이 죽었어요.
아, 근데 그것도 다시 돌아오고 있지 않나요?
요즘 다시 돌아오고 있죠.
아, 그럼 용융염 원자로는 소듐에 비해서 어떤 게 좋나요, 또?
첫 번째 소듐 자체를 쓴다고 하면 나트륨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화재 위험이 조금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pyro processing, 뭐 이제 사용 핵연료의 영구적인 처분을 위해서 pyro processing과 고속 냉각로에 넣어줄 수 있도록 핵폭탄은 못 쓰되 그런 걸 사용할 수 없되 이 소듐 고속 냉각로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좀 변형해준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지금은 우리나라 여담으로 메이저가 이제 용융염 원자로, 용융염 고속 원자로라고 아까 얘기했던 고속, 네, 고속로로 만들 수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고속로네요.
걔 목적 역시도 사용 연료를 이제 이렇게 태우는 그런 용도로 좀 이제 만들려고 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소듐 냉각로는 조금 아쉬운 건 사실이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그 저번에 얘기했죠.
선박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선박 얘기했었죠, 선박을.
아, 맞아요. 저번 시간에 했었죠.
그렇죠. 이제 결국은 돈이 돼야 된다. 뭐 항공모함이 너무 멋있잖아요. 우리 남자들 로망.
아, 그렇죠. 그거 원자로 아니면 안 되거든요.
탑건. 안 되거든요. 하나당 몇십억씩 몇백억씩 하는 비행기에 들어있는 그 항공모함인데 한 2주 쓰고서 주유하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실제로 퀸 엘리자베스함이라고 영국에서 만든 최신의 항공모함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재래식 엔진으로 만들었거든요.
영국에.
삐걱삐걱 하고 있습니다. 죽으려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원자력 그런 학문 원자를 하는 게 맞는데 이건 군용인 거고 선박 회사들이나 다른 회사들이나 결국은 돈이 문제잖아요. 우리가 물론 하면 좋죠. 하면 CO2 이제 뭐 이산화탄소나 뭐 온실가스 그런 배출 확실히 줄이긴 하지만 그걸 위해서 지금 뭐 데모가 된 것도 없고 막 직접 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될지 모르고 그러니까 결국은 되게 불확실성이 높은 그 뜻은 이 사업에 있어서 수지타산에 있어서 이게 위험 요소로 감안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 살아남은 거고 또 들어본 척 혹 하는 게 뭐냐면 우주에 사용하는 원자로. 그러니까 원자로 추진 우주선. 그건 실제 나사에서 지금도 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은 사실 채공 시간이 정말 극단적으로 중요한 곳이잖아요. 쏴 올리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가니까.
그쵸.
오,
아, 참고로 지구에서 우주로 보낼 때 자체니까 이 중력을 벗어날 때는 통상의 고체연료 쓰긴 해요.
네.
근데 뭐냐면 얘는 한번 우주로 올라가면 그 이후부터는 어떻게 하냐? 이 원자로를 가동시켜서 출력을 해요. 아래 그림이 개념도인데 우주용 원자로에 여기에 원자로가 있어요. 여기 뒤에 노즐이 달려있고.
그냥 이게 그 노출돼 있네요, 그냥.
맞아요. 여기에서 보통 수소를 써요. 냉각 수소 같은 거를 이렇게 슝 흘려보내면 원자로라 했죠? 뜨겁죠? 얘네들은 뭐예요? 그러니까 냉각 수소라 생각하면 돼요. 쉽게 생각해서. 얘네들이 지나가면서 원자로부터 열을 얻겠죠.
그래서 팽창하고 엄청난 속도 나가겠네요.
팽창하죠. 그렇죠. 걔를 어디로 보낸다? 노즐을 보낸다. 그러면 이제 퓨퓨퓨 하면서 우주 공간을, 왜냐면 우주니까 작용 반작용 원리로 가야 되잖아요. 뭘 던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리액터를 추진을 안 하고 싶은데 리액터는 냉각을 시켜야 된다. 이럴 때 어떻게 되나요?
출력을 무지 낮추면 되겠죠. 간단. 그리고 실제로 우주에서는 그렇게 엄청 큰 파워가 필요하지 않아요. 마찰이 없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얘네들이 우리가 상용 원자로 대비 되게 작아요.
굉장히 소형화돼 있네요.
그리고 되게 소형화 돼 있어야만 하고 또.
사실은 딱 아까 이야기하셨을 때 우주에서 원자력 추진으로 이렇게 가겠다 했을 때 원자로에서 나오는 건 열에너지인데 이걸 어떻게 로켓을 추진할까 좀 고민이 좀 궁금했거든요.
그렇죠.
야, 이런 방식이 있네요.
근데 이제 핵심은 뭐냐? 나사가 예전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고 되게 진중하게 이걸 계속 연구를 하고 있다. 왜냐? 언젠가는 우리가 화성에 갈 거니까.
아, 화성 갈 거니까.
화성 갈 거니까. 여기에서부터 화성까지 계속 화석연료를 쓴다고 하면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어요.
엄청나게 막, 아니 엔진룸만 어마어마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걔 다 쏘면 깡통인데 터질 수도 있고. 근데 원자로 쓰면 훨씬 더 그게 가능해지는 거죠. 장거리 여행을 위해서.
사실은 뭔가 여기도 낭만의 시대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좀 이야기를 꺼내본 건데, 야, 생각보다 굉장히 유망하네요. 이 로켓 분야는.
유망하죠. 왜냐하면 어쨌든 사람들은 또 다음 먹거리가 화성이고 더 짧게는 이제 달이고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우주에서 그냥 우주 정거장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멀리 나갈 수 있고 결국 우주를 뻗어 나갈 거니까 그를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이 원자 추진 로켓 이 시스템 개발될 거고 화성에 도착하면 결국 뭐 에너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로 발전할 거예요?
그렇죠. 결국 에너지죠.
원자력으로 해야죠. 가장 믿을 수 있고
그렇죠. 뭐 화성 꺼져가지고 석탄 캐고 있을 건 아니잖아요.
석탄 들고 갈 수도 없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태양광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추워요.
거기 추워요.
맞아요.
<laughs> 되게 추워요.
<laughs>
아, 그렇군요. 자, 오늘 이제 낭만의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굉장히 원자력, 이 원자력도 다른 여타의 기술들처럼 굉장히 뭔가 이제 성숙되기 전에 그리고 여러 시행착오도 있었고 사람들의 오해도 있었고 또 그 와중에 약간 히스테릭한 공포감도 많이 겪어봤던 그런 기술이었고 지금 그렇게 겪어서 우리 앞에 다가온 게 이제 원자력인 21세기 원자력인 것 같습니다.
맞죠.
제가 옛날부터 생각하기로도 이제 원자력이라는 곳에 우리나라의 운명이 걸려 있다 생각했고 그래서 뭐 저희 두산중공업에 아니 아무튼 간에 <laughs> 그래서 이 원자력이라는 기술이 이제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제 선도적인 입지에 있는 만큼 그 선도적인 입지를 잃지 않고 앞으로도 이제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핵Sull어드립니다. 에스라 작가.
타박사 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